화이팅.
여러분, 화이팅.
아, 우리 팀 짱 잘해.
화이팅.
잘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어, 잠깐만.
왜?
어, 아니, 아닙니다.
네, 왜요?
어, 잠깐만.
봅시다. 화이팅.
왜, 왜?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갑자기 렉 걸려서 깜짝 놀 아니, 렉 걸려서 깜짝 놀랐어.
아니, 어그로 뭐야?
주방 몇 개 있는 거요?
오른쪽 먹어요, 오른쪽.
주실래요?
네.
자리는 왼쪽으로 파고들자.
주방 하나 드렸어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지금
아, 저
와, 브리
왼쪽에 디바 부조화.
자리야 왼쪽
주방 하나 드렸어요?
피일이었는데 까비.
먹어요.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왼쪽에 자리야, 왼쪽에
나이스.
야타, 야타 천천히 해봐.
자리야.
밑에
아, 오케이, 오케이.
라인이
언니 알갈?
주방
피관리.
피 관리 좀 하고, 아이고, 아이고.
없어요. 주방 없어요.
라인 부조화, 라인 반피, 라인 반피.
야타, 야타 반피?
그냥 빠질게요. 네.
응, 빠졌다 가자. 매트 틀어놨어.
우리 뭐 하나 죽으면은 뭐부터 보실래요?
부조화 바로 말해드림.
오케이.
라인 부조화.
주방 두 개 있어요?
라인 반피.
라인 피, 라인 피.
주세요, 주세요.
브리 부조화, 브리 부조화, 브리 부조화. 천천히, 천천히.
라인 피 관리, 피 관리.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아이고.
어, 나 혼자 빼버렸다.
응.
상대 망치 있고요.
나오면 힐하면 돼요.
자탄도 오고. 망치, 자탄, 랠리 둘 다 돌 듯? 아니, 셋 다?
음,
라인 부조화를 걸고 주방콜 한번 해볼까요, 저희?
비트도 있음.
네.
좋아요.
저 오른쪽 갈게요.
주방 네.
아나 오면 가자, 아나 오면.
우리, 우리 뒷골이 길어서 같이 가야 돼요.
콜 타면 얘기 좀.
<clears throat>
응.
나노 가네.
음,
주방 두 개예요.
브리 부조화?
주방 주세요.
우리 나노 있어.
이속, 이속.
나노를 한번 가도 돼요.
라인 부조화예요, 지금. 아, 누웠어, 누웠어. 나이스.
나이스 비트.
나이스.
이거 뒤에 라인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라인 보는 중이야.
보래, 라인 보래.
라인 보는 중이야.
저, 그거 걸려가지고. 오.
어, 나 사나? 천천히 부조화 콜 좀, 부조화 콜 좀.
초월 비트 빠짐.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또 주, 부조, 나 자리야야, 자리야야.
저 야타 볼 수 있나요?
라인 방, 방리 쓰면서.
야타? 야타 필요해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갈리지 말자요.
나 물린다, 나 물린다.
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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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기.
물,
음,
묶인 거, 불이 묶인 거.
물린 거, 물린, 아, 뭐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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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자리야 봐줘야 돼.
주방 없어요. 주방
뒤에
뒤에 자리야.
없어요.
자리야 봐줘야 돼. 뒤에 자리야 봐줘야 돼.
자리야 피타기?
필이에요, 필이에요.
디바필, 디바필.
주방 컷.
저, 저, 힐, 힐 가능?
아이고.
아유, 나 일하는 중이긴 한데.
야타 컷. 아, 불기까지 죽일 수 있었는데.
배즈 살고 터치 봐야겠다.
애들 터치 가능해?
네, 그 망치 칠십. 망치 칠십.
응, 나 터치할 수 있어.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정면으로 가줘야 될 듯? 아이고.
어, 아유.
왼쪽에 브리 있음. 브리 부조화. 브리 부조화. 브리 부조화. 방벽 나한테 옴.
주방 없어요?
아, 저 진짜 계속 밀려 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아.
루시필, 루시필.
루시 필.
까비.
아.
말 많이 해야 될 듯?
응.
너무 말이 없다.
아니, 여기 맵이 좀 어려워서 담배 가보죠.
음.
우리 근데 이 맵 한 번도 안 하지 않았어, 심지어?
좋아요.
음,
음,
음.
맵이 좀 어렵긴 해.
처음 했어. <clears throat> 아까 음 그 뭐지? 수진 언니가 물린다 해서 자리야 보자고 했거든요, 부조화. 근데 이제 약간 앞라인은 야타 보자 콜 나왔단 말이에요.
음, 음,
그 그거 자체가 약간 갈리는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살짝 수진 언니 콜 들었으면 좋겠긴 해요. <clears throat> 왜냐면 그러니까 물리는 상황이니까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clears throat>
근데 제가 그 상태에서 뒤로 빠질 수가 없어서.
어 근데 그러면 앞으로 나가버리면 너무 갈려 가지고
어.
음, 그냥 방벽 들고 버텨도 돼.
앞뒤가. 음 그냥 죽는 거밖에 안 될 것 같아서.
최대한 케어해줄게. 최대한 케어.
어차피 상대 브리기테여서 상대가 들어와요. 빨아 먹어도 될 듯?
그냥 부조화, 부조화 좀 잘 때려보죠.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주방 콜하시고.
그 그 부조화 말하면 약간 확성기처럼 한 번 더 말해 주자요. 뭔지 알지?
오케이, 오케이.
아, 오른쪽 먹어요, 오른쪽.
반복해줄게.
오른쪽 세게 먹어요.
먹을게요. 바로 먹을게요.
어, 반피인데?
저 바로 먹었어요.
라인 부조화? 브리 부조화, 브리 부, 브리 필, 브리 필, 브리 필, 머리 박아, 머리 박아!
디바 반피, 디바 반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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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아, 안 죽는다.
줄기 컷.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줄기 컷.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라인 조심하고,
자리야 반피.
라인 부조화.
라인 조심하고, 라인 봐, 라인 봐.
자리야 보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봐요, 자리야.
중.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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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보는 중.
가방 빠졌어. 이거 그냥 가도 돼. 아, 안 된다, 안 된다.
없어요 방벽.
우리 송하나요?
주방 없어요.
나이스. 우리 송하나예요. 이거 거점 먹어요.
지금 제가 먹을게요.
응.
이제 이 층, 이 층 여기 대기 타보세요, 여기.
송하나 좋아, 달아줄게. 메카 채워.
내려오지 마요.
응.
아니, 박진 못하겠다, 우리 송하나라.
음.
여기, 여기.
사십이야, 메카.
이 층, 이 층, 이 층.
아이고.
메카 타면 마 말해 주세요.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네네네.
자방 빠짐?
말해드릴게요.
주방 두 개 있어요.
지금 브리 부조화?
브리 부조화 확인. 브리 부조화래요. 브리 부조화.
내려오실, 내려오실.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요.
이제 이제 탔어요.
떨어져, 떨어져.
이제 탔어요.
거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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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만.
거점으로 와, 거점으로.
거점, 거점, 거점 확인.
알갈, 알갈.
주방 하나, 주방 하나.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포킹 먹.
해야 됨. 그래도 해야 됨.
버텨보자, 돌아보자, 돌아보자. 볼 수 있나?
아, 그래도 해야 돼. 어, 어, 돌았어.
야타 볼 수 있어, 야타?
어, 기다려봐.
야타 주방 받았다.
이거 우리 쪽 어그로 끌렸다.
디바 일로와. 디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초월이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
상대 자탄 있고.
네, 나노 있음.
얘네 나 안 죽음.
어, 나이스. 그냥 죽어요.
나이스. 턴 뺐다.
아이고, 터졌다.
괜찮, 괜찮.
저희가 자탄 잘 썼다, 이거.
그 비트 있어요 저기.
음,
상대 망치 있겠다.
빠지고.
음, 망치 있어요.
아 불타가 망치 있어요.
비트 있고.
쟤네 초월 있어요.
네, 쟤네 수비공 다 있다.
나노 가네.
탄 하나 빠짐, 탄 하나.
네.
이거 어디야? 정면 갈까요?
네.
응응.
힐러 먼저
저 약간 이 층 가는.
정면 가요.
보내요.
네, 사운드 좀.
다.
아나님 가자. 하나, 둘, 셋.
둘, 셋.
야, 오른쪽에 디바
고고고고.
오른쪽에 디바 있음.
있다.
음, 디바 보면서 갈게.
아, 넘어갔나?
어떤가, 어떤가.
어.
나이스 비트. 라인 라인
아니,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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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어.
라인 라인 라인. 잡았어 잡았어.
초열 랠리 빠짐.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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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프리 부조화 프리 부조화.
부조화가 부조화가 브리벤이야,
프리 확인, 프리 확인, 프리 보는 중, 프리
나 물려 나
부조화가.
보는 중.
물려.
브리 브리 나 브리한테 대가리 박았는데.
우리 아나 케어해 아나 케어해.
이쪽에
아이고.
어, 저까지 안 맞나?
아무도 없나?
아, 이거
어.
음.
아이고.
가려줄라 그랬는데.
까비. 브리 부조화의 힐 밴이었는데.
저기 자폭 있어요, 자폭?
한 오십.
한 오십오.
저기 자폭 있고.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자자 있어요.
저기 불이 죽이고 가긴 해서 아직 오는 중일 듯?
근데 초열 랠리 빠짐.
막턴이에요. 정면 가요?
네. 네.
네. 오른쪽에 디바 있거든요?
네.
나 디바 보면서 갈게요. 먼저 갈게요.
네.
가자, 가자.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디방 주실래요?
웃긴 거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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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별 걸었어요, 자폭.
맞돌.
오른쪽 뒤자폭이야.
막았는데 죽었다.
그래도 해야 돼요.
까비.
막선이라.
아, 아깝다. 왜 터치 디바가 할 수 있나?
잠깐만. 아, 나 피가 없어서 근데.
까비.
까비.
어휴. <laughs>
아,
아비.
어, 왜 살아있나 나.
까비 까비.
다음에 뭐 할까요?
음,
응. 우리 조금 뭐 약간 좀 괜찮았던 것 같아.
뭐가 좋을까요?
오.
오호호호호.
오.
이게 왜 나?
<laughs>